우리 집에 봄이 오는 길목 매화꽃 꽃망울이 에, 터지기 직전이고, 오, 저기 위에는 피었네. 매실나무. 완전히 이렇게 큰 매실나무인데, 오, 제가 옥상으로, 옥상에, 오, 여기 위에, 위에는 이렇게 매화꽃이 피었는데 날씨는 엄청 춥습니다. 음, 매화꽃이 피었네. 여기 위에. 와, 제일로 봄 소식을 먼저 알려주는 우리 집 매화꽃이 피었습니다. 음, 다는 뭐 팡 터지지는 않았지만 일부 한 부분 조금씩 팡팡 터지고 있습니다. 오, 봄 소식을 제일 먼저 알려주는 우리 매화나무, 매실나무. 무돌, 무돌, 무돌아, 아그 추워. 무돌아 추워? 오, 춥다. 날씨가 추워. 바람이. 집으로 들어가. 추우니까. 응? 우리 무돌이. 그리고 단풍세덤, 단풍세덤이라고도 하고 장미세덤이라고 하는, 음, 이제 잠에서 깨어나 가지고, 아우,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연약한 이렇게 꽃이 월동이 되어 이렇게, 어, 겨울을 잘 이겨냈는지 진짜 기특합니다. 기특해. 잠에서 완전히 깨어난 우리 바이솔들. 여기 다 빼곡이 빼곡이 있었었는데 다 여름에, 작년 여름에 그, 어, 비도 많이 오고 날이 뜨거웠던 날씨로 이렇게 다 망가져 내린, 녹아져 내린, 근데 이렇게 빈자리가 있습니다. 그래도 일부는 살아남아서 이 세력을 이제 또, 어, 자구도 새끼도 내어주고 세력을 키워나간답니다. 음, 여기도 이게, 여기는 여무신이네. 이거는 음, 이름표가 이제 날아가는데 다 각자의 이름이 있는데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또 어, 비슷하네. 근데도 다 이름표는 있는 아이들입니다. 선, 선, 선버스트? 이게 선버스트? 또 이거는 루비포트? 루비, 루비포트? 음, 여기는 이름이 지워졌는데 이게, 이게, 이게 애기, 이게 애기 앨범인가? 뭐, 뭔, 뭔가 긴데 이렇게 강인함. 아우, 이 추운 겨울을 꽁꽁 한파머리 얼어붙은 겨울을 다 이겨내고 이렇게 다 깨어났습니다. 기특한 지구. 음, 여기도 연화바이솔 조금 몇 개 있는 아이들. 다 이렇게 빈자리는 작년 여름에 다 농화되는 자리 빈자리입니다. 이렇게 다 남아있는 아이들이 다 깨어나기, 깨어나고 이제 완전히 완연한 봄에 이제 엄청 예뻐질 겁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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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바이솔 나의 작품. 음. 여기도 조금씩 일부는 망가졌지만 그래도 이끼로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더 잘 사는 것 같아. 이끼로 아이들이. 그리고 또 뭐 베란다에서 생활하니까 이 아이들은 거뜬히 잘 이겨낸, 뭐 한겨울에도 한겨울에도 추운 겨울에도 어, 잘 살았는데 뭐 잘 있지요. 이 아이들은 우리 집 아이들 어, 이렇게 음. 아우, 이 그늘 지어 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찍어야겠네. 지금 해, 해가 있어 가지고 해가 이제 오늘은 반짝 떠주었는데 이렇게 아이들이 잘 있습니다. 무탈하니 어, 이 추위 가지고는 무탈한데 어, 노숙으로 내놓으면 그게 위험이 있어서 제가 이제 작년에 경험, 어, 내가 경험이 있어서 일찍 내놓지 않습니다. 오, 여기 옥상 아이들. 오, 저기, 저기 또 꽃을 피워줬네. 또 백운무. 어, 하나씩 피기 시작합니다. 백운무. 어, 다 피워줘야 화려하니 예쁜데 백운무는 한꺼번에 지금 하나씩 일부 하나씩 피워주고 있는 아이들. 뭐 다 무탈합니다.
무타란이 잘 있어서 아우 진짜 예쁜 모습들, 이 예쁜 모습. 이제 어, 노숙으로 나오면은 이보다 이제 더 예쁜 모습으로 어, 변해줄 아이들입니다. 음, 무타란이 잘 있는 아이들. 음, 이제 베란다 생활이 우리 집은 겨울에는 완전히 최고 환경, 하루 종일 반 저기 안에까지 꽃 있는 안에까지 햇빛이 가지만, 햇볕이 가지만 어, 비춰지는 햇볕이 어, 지금은 이제 봄, 봄부터는 이 베란다에서는 햇빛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저기, 저기 뒤에까지는 들어, 안쪽까지는 들어가지 않고, 어, 세 시 되면 여기 앞줄, 여기 앞줄, 콩봉 있는데 앞줄, 어, 거기, 여기, 여기 한 두 칸? 이렇게 두 칸 정도 들어오고, 햇빛은, 어, 그 시간 이후로는, 세 시 이후로는 받지 못해서 얼른 이제 날씨가 풀어지고 꽃샘추위가 가고 나면 얼른 밖으로 이 자리로 나온답니다. 이 자리, 이 노숙으로. 아, 얼마나 예쁜지 보세요. 이 마디바가 진짜 물 들어가는 모습. 어, 여름 되면 첼로 마디바가 여름이 되면 예쁜데, 어, 지금도 이제 물 들어가는 중입니다. 예쁜 모습. 어, 이 아이 떼어서 잎꽂이를 많이 해서 지금 몇 개 해놨어요. 잎꽂이 아이. 밥 먹었어, 까미? 밥 먹었어? 까미야? 까미야, 밥 먹었어? 음. 와, 레몬베리 제가 이제 쇼츠에 엊그저께 올렸던 아이 엄청 예쁩니다. 어, 물 부족으로 해서 물을 조금, 어, 주었더니 푸르미로 지금, 어, 약간 푸르미가 보입니다. 잎장이. 와, 예쁘다 예뻐 진짜. 이런 모습에, 어, 물둠이나 색감, 어, 그, 그 각자의 색감, 어, 할 일을 다하는 그 모습에, 에, 우리 다육맘들이 마음을 뺏기면서 이렇게 다육이에 빠져든답니다. 아, 변화무쌍한 아이들, 어, 봄오고 가을 되면 진짜 더 환상적으로 예뻐지는 다육이들. 지금 저기 안쪽으로는 음, 이렇게 꽃들이 봄을 알리고 있고, 와, 진짜 이 제라늄, 제가 이 제라늄을 몇 집을 나눔을 해줬냐. 저기 모주에서 이발해서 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일곱 집 해주고도 지금 집에 못난이 지금 몇 개 있습니다. 아, 일 년만 키우면 어, 이렇게 꽃이 피어준답니다. 어, 이 두들레아도 지금 높은 데 있어가지고 이 꽃대 물고 있는데, 아우, 높은 데, 높은 데는 촬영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를 치켜들고 해야 돼. 치켜들고. 아이고, 빨리 노숙생활 해야 아, 예뻐진 모습을, 더 예뻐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고. <laughs> 우리 집 양이들, 양이들, 우리 집 양이들 이렇게 지금 햇빛 돼서 어, 햇빛 샤워 받고 있고. 이 까미야, 까미 슬금슬금 이거 도망가는 것 좀 봐. 이거 이거 어? 이렇게 저렇게 물이 꽁꽁 얼었습니다. 물이 꽁꽁 빗물이. 까미야, 아, 좀 친해지게. 음, 제발. 무자야, 무자야, 우리 집 상남자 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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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짝도 안 해. 무자야. <laughs> 무자. 어. 밥 실컷 먹고 이제 저렇게 햇빛 샤워 받고. 여전히 예쁜 내 다육이들. 영상 찍는 데는 한계가 있어서 이 층층이를 다 찍어주지 못한답니다. 아, 이렇게 바깥으로 노숙으로 나와야 그래도 영상 찍을 수 있는 그 공간이 많은데, 오늘도 즐거운 휴일 되시고 날씨가 추운데 어, 우리 다육맘들 건강관리, 다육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무돌이와 무자였습니다.